자, 그럼 이번에는 스크래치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치를 사용하는 이유는 좀 더 블록 구성이 간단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스크래치를 사용해 보도록 할 거예요. 구글에서 스크래치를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스크래치 사이트가 있어서 바로 스크래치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아이디가 있으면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 로그인을 하지 않더라도 바로 만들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만들기를 들어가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스크래치 화면이 떴습니다. 아래에 있는 튜토리얼은 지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닫고요. 화면 구성을 조금 살펴볼게요. 동작하는 화면은, 실행 화면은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블럭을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가운데에 블럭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만약에 블럭이 영어로 되어 있거나 다른 언어로 되어 있으면 언어를 바꿔서 볼 수 있습니다. 위에 여기 지구본 모양을 클릭하면 블록의 언어를 설정할 수 있도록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설정해 주시면 블록이 한국어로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코딩을 해볼 건데요. 스크래치에서의 이 개체를 스프라이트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입력을 받고 말하는 형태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스크래치에서의 시작은 이벤트 메뉴에 들어가면 있습니다. 이벤트 메뉴에서 뭐 클릭했을 때, 키를 눌렀을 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할게요. 블록을 이렇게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입력을 받을 수 있는 명령어를 이제 코딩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블록은 감지에 있습니다. 감지에 들어가면 여기에 너 이름이 뭐니? 라고 묻고 기다리기 라고 해서 대답을 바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블럭이 스크래치에는 있어요. 그래서 이 블록을 활용을 할 거고, 여기에서 입력받은 내용을 화면에 바로 보이도록 하고 싶으면 여기 대답의 왼쪽에 체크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실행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대답을 입력받은 게 무엇인지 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각기둥의 밑면의 변의 수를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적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묻고 대답을 기다리게 되겠죠. 이제는 받은 대답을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될 텐데, 먼저 면의 수, 각기둥의 면의 수는 밑면의 변의 수에 더하기 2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연산에 있는 블록을 사용을 할 겁니다. 먼저 더하기 블록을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아까 입력받은 대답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여기 대답이라는 거에 더하기 2 이렇게 입력이 돼야 밑면의 면의 수를 계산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말하는 블록은 형태에 있습니다. 형태에 몇 초 동안 말하기 블록을 사용을 할게요. 그런데 이 숫자만 알려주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앞뒤에 문장을 조금 붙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여기 연산에 결합하기 메뉴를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각기둥의 면의 수는 방금 계산한 요 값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했고, 요걸 말하도록 요 블록에 넣으면 되겠죠. 이 방법은 스크래치랑 비슷해서 아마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각기둥의 면의 수를 입력을 이제 말을 했으니까 그 다음은 꼭지점의 수를 말을 해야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에 블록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복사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복사를 할 수 있고, 방금 우리가 이용했던 블럭과의 차이점은 이제는 꼭지점의 수를 입력할 건데, 꼭지점은 더하기가 아니라 다른 블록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꼭지점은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2이기 때문에 대답을 옮겨서 이렇게 2 곱할 수 있게 하고 요걸 대답할 수 있게 해서 다시 이렇게 넣을게요. 그러면 이름을 안 바꿨네요. 그래서 꼭지점의 수를 2초 동안 말할 수 있게 블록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다음 이제는 모서리의 수가 필요하니까 마찬가지로 얘를 복사해서 사용을 할게요. 복사해서 이번에는 모서리의 수. 모서리의 수는 밑면의 변의 수에 곱하기 3이기 때문에 숫자를 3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입력을 했어요. 그럼 이제 실행을 시켜볼게요. 조금 화면을 크게 해서 실행을 시켜볼게요. 스크래치에서는 여기 깃발 모양 누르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시작을 눌렀지만 얘가 말을 하지 않는 이유는 아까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얘를 클릭을 할게요. 이제 입력을 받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밑면의 변의 수를 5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면의 수는 7개가 되어야 되고 꼭지점의 수는 10개, 모서리의 수는 15개가 되어야 되겠죠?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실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밑면의 변의 수는 3개부터 시작을 하는데 지금 입력받은 값은 2를 입력을 해도 이렇게 계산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아이들이 이제 조금 수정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될 텐데 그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친구들만 하도록 지도를 해주셔도 됩니다. 이용할 블럭은 제어 블록이고요. 여기 두 가지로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아니면 이 블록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대답한 값이 3보다 작으면 다시 시작해 주세요 라는 말을 나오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연산에서 요 크기 비교하는 블록을 사용할 거고요. 대답이 3보다 작으면 이제 다시 실행해 주세요 라고 말을 해야 되겠죠. 형태에서 대답 입력을 잘못하였습니다. 다시 시작해 주세요.
그 다음에 만약에 3보다 작은 게 아니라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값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 세 개의 블럭을 요 사이로 이동을 시킬게요. 그래서 얘를 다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만약에 우리가 변의 수를 제대로 입력을 했어요. 삼각형부터 시작을 하니까 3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면의 수 5개, 꼭지점의 수 6개, 모서리의 수 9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다시 클릭해서 만약에 변의 수를 1로 입력을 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시작해주세요 라는 말이 나와야 되겠죠. 네, 다시 시작해주세요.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각기둥과 각뿔에서 각기둥과 각뿔의 면의 수, 모서리의 수, 꼭지점의 수를 구하는 규칙을 만드는 프로그램을 스크래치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각기둥을 살펴보고 각기둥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세 개의 각기둥이 있습니다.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은 각각 몇 개일까요?
가는 9개, 그리고 나는 12개, 마지막으로 다는 15개입니다.
자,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은 각각 몇 개일까요?
가는 6개, 나는 8개, 다는 10개입니다.
자, 각뿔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러 가지 각뿔을 살펴보고 각뿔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모형의 각뿔이 있습니다. 자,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은 각각 몇 개일까요?
가는 6개, 나는 8개, 다는 10개입니다.
자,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은 각각 몇 개일까요?
가는 4개, 나는 5개, 다는 6개입니다.
자, 스크래치는 미국 MIT에서 학생 코딩을 위해서 제작된 프로그램입니다. 엔트리하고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잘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기본적인 명령어들만 활용하기 때문에 잘 따라오면 처음 하는 학생들도 쉽게 선생님 따라서 하면 쉽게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왼쪽에 블럭, 코드 블럭에서 이벤트 블럭에서 자, 세 번째 블럭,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를 가지고 오세요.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여기 색깔별로 블럭을 따라서 보면 됩니다. 작업 블럭 있죠? 작업 블럭에서 다섯 번째 블럭 묻고 기다리기를 가지고 옵니다.
자, 그 다음에 형태 블럭에서 이제 말하기 블럭을 사용할 건데 메뉴에 있는 안녕을 2초 동안 말하기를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오고 밑에서 세 번째 초록색 블럭에서 결합하기 블럭이 있어요. 결합하기 블럭. 뭐와 뭐를 결합한다는 것입니다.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을 같이 이야기해서 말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작업 블럭의 가운데 보면 대답이라고 있어요. 대답을 가지고 오면 이 대답은 뭐냐면 아까 우리가 위에서 찍었던 묻고 기다리기 이 블럭에서 사용자가 여기 치는 그 응답이 되겠습니다. 대답과 나무 대신에 여기 이제 한글로 치면 되겠습니다. 각기둥의 꼭지점의 수는 이걸 결합해서 1초 동안 말하기를 하겠습니다. 자, 각기둥의 꼭지점의 수는 한 밑면에 변의 수 곱하기 2죠.
네.
그래서 결합하기를 다시 가지고 와서 한 번 더 가지고 와서 이제 우리의 대답에 숫자가 들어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을 때 각 기둥의 한 밑면의 변의 수가 얼마인지를 물었기 때문에. 그래서 대답, 이 표시가 곱하기 표시죠. 곱하기는 초록색 블럭에 가면 위에서 세 번째 블럭이 곱하기입니다. 대답 곱하기 2와 몇 개라고 하는 개를 결합해서 이것을 1초 동안 말하기 하겠습니다.
얘들아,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 글씨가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더 천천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러게.
그러게. 어, 나 알아. 이거 뭐뭐를 1초 동안 말하기 대신에 1초에서 1.5초나 2초로 바꾸면 되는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오.
고마워. 얘들아, 너네 다 잘 되어가고 있니?
어.
근데 꼭 두 개 스프라이트가 같아야 돼?
아니, 꼭 그럴 필요는 없어. 여기에 들어가서 더 많은 스프라이트를 찾아볼 수 있어.
아, 그렇구나.
선생님, 그런데 왜 꼭지점 횟수를 구할 때 곱하기 2를 하나요?
꼭 각 기둥에서 꼭지점의 수는 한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2를 해야 되기 때문이지.
아, 그렇구나.